예, 다음은 대구시 당 및 전달의 순서 및 후보님 소개해드리겠습니다.
예, 반갑습니다. 대구 경북 지역 우리 당원 동지 여러분 존경합니다. 늘 평소 존경에 마지 않는 박원석 추병 위원장님, 또다시 어려운 일을 맡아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노고에 대해서 치하 말씀을 감사합니다. 9사람의 후보 가운데 제가 제일 정치 경력이 짧습니다. 다 저보다 정치 경험이시고 훌륭한 분들이십니다. 선배님들과 함께 경선하게 된 것을 굉장히 큰 영광으로 생각하고 후보님들 모두 그를 기원합니다. 오늘 고향 대구에 와서 초중고등학교를 목요 방문했습니다. 제가 수성초등학교, 대륜중학교를 졸업했습니다. 대경준화 1기입니다. 제가 경준화 세대에서 대통령 경선 후보도 이제 나왔습니다. 세월 많이 갔죠? 또 여러 선배 후보님들이 말씀하신 것들에 저도 동의합니다. 우리가 대선에서 이겨 반대할 이유가 하나도 없습니다. 정말 좋은 말씀입니다. 또 대구 경선 방법 의견 많이 주셨습니다. 제가 후보 되면 다 받아서 그냥 합니다. 대구 지역 우리 동지들 20년 된 한이 민주화 20년은 야당이었습니다. 서울에도 야당, 대구 경북에서도 야당. 그 10년 동안 국명 냈습니까? 시장 한 명 냈습니까? 한 명도 못 냈습니다. 그 젊은 당원 동지들, 일꾼들, 젊은 지역에서라도 공직에 참여해서 실력 기를 기회가 있었습니까? 진짜 찬방무가 구박받으면서 왕따서 그렇게 했습니다. 10년 동안. 그러고 나서 여당 됐습니다. 10년 전에 두 번이나 대통령 소속 당에 있었습니다. 국회의원 나왔습니까? 시장도 배출했습니까? 우리 젊은 일꾼들 청와대 하지만 대구에서는 취직 못하잖아요. 이 당에 속해 있으면서 이 지역에서 당원장이라도 한번 합니까?
서울서는 여당, 대구 경북에 오면 또 야당, 20년 내내 야당, 당 안에서도 야당 아닙니까? 파 구박받고 용당하고 그래야.
맞습니다.
저도 대구가 고향인데 경기도에서 합니다. 여 출마했습니다. 사람이 못 떨어진 게 아니고 동서 대결 구도로 김대중 두 분이 분열하는 바람에 그대로 20대 경북 한 번도 양쪽에 못 가보고 죽는 까지만 해요. 대구향을 소외시키는 동서 대결 구도로 갈까? 제가 열린우리당에 있을 때 그렇게 나왔습니다. 또다시 구태정치로 돌아가서 동서로 쪼개서 대권 놓고 구도로 가면 이번 대선에서 우리가 이긴다고 해서 내년에 달라질 것 같습니까? 절대 안 달라집니다. 이게 바로 영국의 20년 묵은 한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. 죄송합니다. 당원동지 여러분. 못한 게 없습니다. 한번 생각해 봅시다. 누가 이 20년 된 대구 경북의 한을 풀 수 있습니까? 누가 이 대구 경북에 동서의 땅에 봄날 가져올 수 있습니까? 누가 여러분이 동네에서 우리 뭐 괜찮다 보다 낫다 마음 놓고 이야기하고 다니는 후보가 누가 있습니까? 제가 되면 여러 선배 후보님들이 말한 대구 살리는 좋은 정책 그대로 잡아가지고 옵니다. 밀라노 프로젝트도 살리고 기계공단, 부포재산업체 다 하겠습니다. 대통령 되면 누가 해도 다 합니다. 후보 될 수 있게 도와주십시오. 서울서 기자들 사이에 도는 소문이니까 어느 후보 진영인지 모르겠지만 작전 써가지고 배제투표해갖고 유시민이는 경선 컷오프에 낀다 이렇게 소문 돕니다. 보셨습니까? 그 하나 있는 거 캐가지고 이래 밟아야 돼. 민주신당 후보 시켜주이소. 25% 아니라 50%입니다. 이어서.
당원 동지 여러분이 후보 안 만들어주셔도 원망 안 하겠습니다. 그리고 앞으로는 객지에서 안 하고 와서 하렵니다. 대구 경북 지역의 당원동 하시면 제가 태어난 곳인 경주에서 출마하든 제가 자란 대구 수성갑에서 출마하든 동지들이 하라고 하시면 후보 안 만들어주시고 가라 하시면 내년에 와서 그거 하겠습니다, 여러분. 제가 좀 까칠했습니다. 싸움도 시집살이 같이 원래 고부싸움이 고부 갈등이 안방에 가면 시어머니가 맞는 것 같고 며느리가 옳은 것 같은데 시어머니들이 온 동네 다니면서 우리 며느리 못했다. 저는 말도 못하고 부엌에 처박히가 많았습니다. 너무 구박하지 말고 한번 키워보이소. 물건 낼 끼입니다. 고맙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방금 축사를 발표해주신 전 보건복지부장님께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 후보님들 정말 수고하셨습니다. 그리고 사랑합니다. 당원동지 여러분, 다시 한번 우리들의 장수, 우리들의 후보들께 큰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. 오늘 이 자리가 단 한 나라 전성과 이 땅의 역사를 다시 되돌리지 않겠다. 그리고 적들의 심장인 대구 경북에서 반드시 승리하겠다는 뜻과 의지를 모으는 시간이었길 간절히 바라봅니다. 끝까지 자리를 함께해 주신 대구 대선 후보자님, 예빈 여러분, 시 경북도당 당원동지 여러분 수고 많으셨습니다. 이상으로 대통합 민주신당 대구시 경북도당 대회를 힘찬 함성과